이별수가 좀 앞을 쓰셨네요. 보니까 그, 그게 뭐냐면 집안에서 좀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떤 이별수일까요?
부부간의 이별도 들어오고요. 쉽게 말하면 연인들 간의 이별도 좀 들어오는 달이에요. 이 달을 잘 넘기시면 오월, 유월이 좀 편안하실 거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 주제가 이천이십사 년 팔십이 년생 임술생 개띠분들의 양력 사월, 오월, 유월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음, 음. 아, 이분들 임술생 팔십이 년생 사십삼 세 오래되셨죠? 참 시간이 빨라요, 여러분들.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자, 이분들 사업하시고 뭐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이분들 올해 사월에는요 좀 이별수가 좀 앞을 쓰셨네요. 보니까 그, 그게 뭐냐면 집안에서 좀 시끄러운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떤 이별수일까요?
부부간의 이별도 들어오고요. 쉽게 말하면 연인들 간의 이별도 좀 들어오는 달이에요. 이 달을 잘 넘기시면 오월, 유월이 좀 편안하실 거고, 이 사월에, 어, 그게 좀 시비가 좀 걸려버리고, 어, 하면 오월, 유월까지도 힘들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일적으로는 오히려 이분들이 뭐 잘 풀리고 잘 될 수는 있는데 사람으로 인해서 이별수가 자꾸 찾아들고, 또 이분들, 어, 이 임술생 개띠분들이요, 조용하시면서도 자기 고집이 좀 있으세요. 그러니 좀 자기 성향이 강하신 거죠. 근데 또 마음들은 되게 여리시거든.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가 한 번씩 나올 때가 있으실 거예요. 사월 달에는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이 고비만 좀 넘으면 괜찮은데, 어, 자꾸 사월에는 좀 이별수가 조금 아플 수가 오시네요. 어, 공을 좀 많이 들이라 소리가 나요, 이분들. 좀 참는 인내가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왜? 내 신간도 안 편하다 보니까 말 한마디라도 예쁘게 안 나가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누가 건들지만 않으면 조용하신데 좀 옆에서들 좀 짜증나게 하고 건들면 내 직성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 직성이 올라와 버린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음.
자, 오월 달에 새로운 일을 좀 시작, 시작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어, 이분들 차라리 오월 달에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 어, 앞에서는 좀 흉함이 있었고요. 뒤로 갈수록 좀 길함이 있으시라 했거든. 그러니까 이별의 수는 사월부터 시작이 돼서 들어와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오월부터는 하는 일로는 좀 잘 풀리라 했어요. 그러니 사월 달만 잘 넘기면 이별의 수도 좀 묻혀갈 것이고, 여러분들. 근데 사월 달에 그게 문제가 돼버리면 오월, 유월까지도 그게 이제 연타가 돼버리는 성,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달 되면 새로운 뭔가가 좀 이렇게 발복을 해줘서 일적으로는 좀 잘 되라는 좀 그런 해, 달이에요, 이게.
네.
왜냐하면 제가 말했잖아요. 먼저는 흉하고 먼저는 또 뒤에 가서는 좀 길함이 찾아오다 보니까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뭔가가 좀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좀 안정이 좀 돼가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영상 보고 가끔 이제 문자로 오시거나 전화가 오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선생님 작년에 힘들었는데 올해 괜찮다 그러더니 왜 저는 아직까지도 일어나요 그러신 분들이 어, 꽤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거는 제자가 올해 운이 나빠서가 아니고요. 우리가 과감히 안 되는 거에 대해서는 손을 놔버리셔야 되는데 그걸 끌고 올 때가 있으셔요.
음.
그러면은 작년하고 올해하고 별반 다를 게 없어져 버리는 결과거든요. 왜? 새로운 거에 자꾸 새로움을 이거 해야 되는데 작년에 왜 힘들었는데 올해 좀 괜찮다 그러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은행 대출이 안 되고 너무 힘들고 금전은 지금 메꿀 게 너무 많은데 해에 운이 좋고 해에 좋은 일이 많으라 했다 해서 땅에서 돈이 솟아나오지 않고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 그런 상황을 이제 제가 이제 좋다고 하니까 언제쯤 좋아지냐요 그러는데, 그거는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요, 뭔가에 새로운 좋은 일이 있다 그러면 뭔가의 변화를 좀 주시는 게 제일 먼저일 것 같아요.
음.
네, 이분들한테 제가 지금 임술생분들한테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이분들이 좀 그러라는 해였거든요.
음.
어, 그러니 새로운 일에 좀 우리가 좀 복도 운도 같이 들어와서 좀 이렇게 어깨를 나란히 좀 하라는 그런 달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대신에 이분들 동업 안 되시고 아실 거예요. 많은 영상에서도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동업 안 되고요. 또 같이 뭘 투자를 받아서 뭐 하시는 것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동업 비슷하게 하는 거.
네.
근데 이분들이 좀, 어, 조그만하게 하더라도 내 혼자 개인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음.
어, 또 오월 달에는 내가 뭔가를 변화를 줘서 뭘 하려 그러는데, 아, 금전이 좀 부족한데 누군가가 나한테 투자를 해서 같이 좀 해보자 그러네. 그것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내 사주에 없고 이 개띠분들은 독단적으로 혼자 가셔야 되는 그런 사주분들이 많아서 오월 달에는 그런 게 좀 들어와요, 여러분들. 또 나도 안 그래도 좀 부족했는데 누가 그렇다 그러면 또, 또 이렇게 좀 손을 내밀어 지겠죠.
음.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하셔야 되는 게 올해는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잘못하면 금전으로 시비가 붙어요.
음.
어, 다른 걸로 시비를 붙는 게 아니라 금전으로 시비가 붙을 수 있어. 어, 그러니, 어, 같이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조금은 조심하셔라. 아니면 안 하셨으면 좋겠다. 좀 내가 오월 달에 뭔가를 하려고 그러는데 수월하게 잘 되면은 좀 올해는 함구하시고요. 좀 겸손하게 좀 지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유월 달에는 이분들이 오히려, 어, 오월 달에 좋았다가요. 갑자기 유월 달에 어, 할 수가 있어요.
갑자기 왜 그럴까요?
어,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월 달에 이별의 수가 찾아든다고. 그게, 어, 이별의 수를 잘 피-, 그때 시비가 안 걸리고 그냥 잘 지나가면 오월, 유월이 편할 건데 이별의 수가 지금 앞에 딱 땡겨서 왔단 말이야. 근데 그게 연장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걸 잘 마무리를 하고 그냥 서로 이해하고 달래고 화해하고 그냥 아, 내가 좋은 일이 있으려 그러니까 좀 참아줘 하면서 지혜를 가지고 오면 괜찮을 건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까지도 연타가 돼버리는 건데 딱 유월에 그 수에 걸려버리네.
음.
어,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오월 달에도 동업하고 누가 투자 뭐 해준다 십월 해보자 어, 이런 거 있을 때 하지 말라 했던 것도 이 유월 달에 그 수에 딱 걸려버리세요.
음.
잘못하면 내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유월에 딱 찾아든단 말이야.
음.
어, 그러니 유월 달에 좀 그런 것만 잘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자가 미리 말씀을 좀 그렇게 들은 거예요.
네.
자, 유월 달에는 내가 좀 어, 꿈자리도 산란할 수가 있어. 꿈자리가 진짜 산란해서 산란하다는 게 아니고요.
네.
잠을 자도 단잠이 안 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 그런 거를 잘 피해 가셔서 오히려 단잠 자고 단밥 먹고 우리가 은인이 악인이 되지 않게 어, 오월 달에 잘 정비하셔가지고 유월 달은 오늘 덕을 이렇게 쌓아서 내일 그 덕을 복으로 받는다라는 마음으로 유월 달은 좀 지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음.
감사합니다.